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입니다. 저희 영상 댓글 중에 이 인중이나 이제 콧볼 축소하고 나서 흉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계셔서 흉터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수술하고 흉이 많이 안 지는지, 흉살이 많이 올라오지 않는지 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흉터는 아예 없을 수는 없고요. 하지만 최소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크게는 이제 수술하는 의사가 이제 꼭 해줘야 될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해줘야 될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먼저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수술하고 나서 흉이 덜 지려면 피부에 걸리는 장력, 당기는 힘이 좀 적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쨌든 콧볼이든 인중이든 잘라내고 다시 꼬매는 과정인데, 그러다 보니까 떨어져 있는 이 피부를 이렇게 모아서 당겨서 이렇게 꼬매야 되거든요. 그럴 때 얘가 부드럽게 잘 당겨지면은 그만큼 힘이 많이 장력이 안 걸리기 때문에 흉이 별로 안 져요. 하지만 이걸 억지로 장력이 막 빡하게 당겨서 딱 꼬매면 계속 이렇게 벌어지려는 힘이 걸리기 때문에 상처가 깔끔하게 낫질 않고 흉도 심하게 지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이 장력을 줄이기 위해서 저는 뭐 인중도 그렇고 콧볼도 그렇고 뭐 다른 수술도 다 마찬가지예요. 박리, 이 수술 부위에 이제 박리를 충분히 합니다. 박리라고 하는 것은 피부와 피부 밑에 조직을 분리시켜 주는 거를 말해요. 그래야지 밑에 이제 조직이 분리가 되어야지 피부가 잘 당겨져서 꼬매지기 때문에 그 주변 부위를 충분히 박리를 해서 피부가 자유롭게 당겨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꼬매주어야지만 흉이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꼬맬 주변 부위를 충분히 박리해서 부드럽게 꼬매주어야 한다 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역시 꼬매는 방법, 기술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상처를 꼬매게 되면은 이 꼬맨 부위가 약간 융기되도록 튀어 올라오게 꼬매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점점 점점 이 흉터가 이렇게 약간 아래로 이렇게 평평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평평하게 꼬매버리면은 이게 이렇게 함몰이 돼요. 그래서 함몰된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살짝 융기되도록 꼬매놔야 시간이 지나면 약간 내려와서 평평하게 됩니다. 인중 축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융기가 되도록 저희가 꼬매줘요. 그래야지 흉이 덜 진다. 하지만 콧볼은 또 달라요. 이제 콧볼 축소 같은 경우는 이 콧볼의 위치 자체, 여기 절개선이 들어가는 자리가 여기 이렇게 썩 들어간 부분, 여기가 꼬매지거든요. 근데 거기를 융기되게 꼬매면 여기가 썩 들어가야 되는 부위인데 오히려 약간 이렇게 튀어 올라오면서 울퉁불퉁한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이 콧볼을 할 때는 오히려 약간 썩 들어가게 저희가 꼬매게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흉이 확실히 덜 진다는 것을 제가 확실히 경험적으로 겪어봤기 때문에 부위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세심하게 꼬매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환자분들이 좀 해주셔야 될 것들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흉터 연고를 좀 열심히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수술하고 2주째부터 흉터 연고를 바르고 또 먹는 약이 나와요. 그래서 2주째부터 한 알씩 한 달 동안 약을 잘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흉터 연고를 열심히 잘 발라주시는데, 근데 이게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좋아지는지도 잘 모르겠고 귀찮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바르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흉터 연고를 최소한 2개월에서 3개월은 꾸준히 발라줘야지만 효과가 나온다. 그래서 지겹더라도 우리 환자분들이 반드시 한 3개월 정도는 꾸준히 흉터 연고를 발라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또 말씀드리는 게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자꾸 여기를 막 이렇게 당기고 상처가 벌어지고 이런 힘이 걸리게 되면은 흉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최소한 한 달 정도는 그냥 콧볼이나 인중을 했을 때 여기를 막 이렇게 당기고 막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힘주고 이런 행동을 최대한 하지 않아야 한다. 그걸 지켜주신다면은 흉터가 최소화되면서 깔끔하게 상처가 나을 겁니다. 케이스 사진 한번 볼게요. 지금까지 이제 흉터를 최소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의사와 환자가 서로 협력을 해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서로 열심히 달려나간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흉터 없이 깔끔한 회복 제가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래너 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